안녕하세요. 중부대학교 홍보과 박예은입니다. 오늘은 경찰법학과를 알아보러 한번 가볼 건데요. 경찰법학과에서는 또 어떤 수업을 경험해 볼 수 있을지 한번 직접 올라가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드디어 5층에 도착했는데요. 저 벌써 모의재판 실습실이라는 표지판이 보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찰법학과 박지우입니다.
경찰법학과 배광수입니다.
아, 그리고 경찰법학과의 얼굴들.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오늘 저는 모의재판 수업을 한번 체험해보러 왔거든요.
네.
지금 벌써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 재판장에서 느껴지는 위압감에 좀 벌써부터 긴장이 되는 느낌인데요. 아, 그러면은 평소에 이 모의재판 실습실을 이용해서 수업도 자주 하시나요?
네, 저희가 모의재판이라는 행사가 있는데 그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기서 연습을 하고.
좋습니다. 그러면은 앉아서 한번 얘기를 진행해 볼까요?
네.
네.
오늘 진행할 재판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저희는 이제 마약에 관련된 약간 범죄 같은 걸로 해가지고 내용을 해서.
<laughs> 어쨌든 마약에 관련된.
네, 마약에 관련된 범죄를 저지른 피고인에 대한 변호사와 검사의 싸움?
저희가 이제 좀 다이내믹한 그런 연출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재판 중에 뭔가 큰 소리가 나게 토론을 했던 적도 있나요?
네, 일단 저희가 모의 재판을 진행하면서 맡은 역할에 대해서 되게 몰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서로가 진짜 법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처럼 되게 격하게 감정적으로 올라와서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네. 와, 그럼 그거 끝나고는 사이 괜찮은 거죠?
네.
끝나고는 잘했다, 수고했다.
<laughs> 끝나고는 또 제가 친구처럼 이제.
<laughs>
<laughs> 오, 좋습니다. 그러면은 기억에 남는 모의 재판 실습이 있었을까요?
저 딱 1학년 들어왔을 때 했던 게 약간 경찰 법학과니까 무슨 행사가 있을까 하면서 들어왔는데 모의 재판을 하면서 친구들이 막 갑자기 검사가 되고 변호사가 되고 판사가 되고 하니까 좀 신기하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직접 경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사 측 반대신문 하시겠습니까?
예, 재판장님. 증인 피해자의 시약 검사 결과 음성 반응이 나온 것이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혹시 향정신성 약물 중 하나인 일명 GHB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GHB는 일명 물뽕이라고 불리는 약물입니다. 무색무취하고 짠맛이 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류를 타서 마시면 그 효과가 급속해져 당시 상황을 기억할 수 없고 의식불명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약물의 효과는 어느 정도 지속되며 주로 어느 범죄에 이용됩니까?
보통 3, 4시간 정도 지속됩니다. 성범죄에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재판장님, 피고인은 이러한 GHB란 마약을 구입한 정황이 있습니다. GHB는 검출 가능 시간이 짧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 때문에 주로 성범죄에 많이 이용되어 레이디킬러 혹은 데이트 강간 약물이라고도 불립니다. 이를 바탕으로 피고인 강예훈이 사전에 GHB의 특성을 이용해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이 검사 측의 주장입니다. 이를 고려하여 증인 정혜진 씨의 증언을 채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의 있습니다. 검사 측은 확실한 증거가 없는 추측일 뿐입니다.
판결하겠습니다. 피고인 강혜훈에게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제4조 2항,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제14조 1항, 당시 피고인의 심신미약 상태인 점을 고려하여 형법 제10조 1항을 적용하여 징역 3년 6개월을 선고합니다.
자, 이제 모의재판이 다 끝났어요.
맞아요.
<laughs> 검사 역으로 너무나 열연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이거 너무 어렵지 않으셨어요?
약물에 대해서 뉴스에서 자주 보던 주제라서 어렵게 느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다행히.
다행이다. 판결이 3년 6개월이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아, 3년 6개월? 아, 4년까지 해주지. <laughs> 어쨌든 오늘 이렇게 옆에서 검사 역할로, 같은 역할로 참여해봤고요. 경찰법학 학생들과 또 대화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드디어 이제 강의실에 왔어요. <laughs> 자, 우선 그러면은 가장 기본적인 질문. 경찰법학과는 어떤 학과다?
일단 저희가 성인이 되고 나서 처음 오는 대학교잖아요.
네.
근데 그 성인이 되고 나서 이제 저희 행동에 다 법률적 책임이 따르는데 그러한 법률에 대해서 배우는
오, 이 빌드업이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이게.
우리 무슨 말 해야 돼?
네.
자, 경찰법학과 다녀서 이런 점 나 좋다. 이런 거 생각나는 게 있을까요?
사람들한테 되게 생소한 과다 보니까 이제 친구들한테 나 경찰학과 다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친구들이 야, 너 좀 멋있다.
네. 네. 아.
너 나중에 경찰 하는 거냐 이렇게 하면서 좀 그런 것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경찰 법학 전공이니까 이제 법 관련에 대해서 야, 이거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
네.
이렇게 물어보면 그거 좀 이렇게 해서 조금 이게 으쓱한 그런 느낌도 있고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오, 공부 열심히 했나 봐요. 그런 거로 대답해 줄 수, <laughs> 그런 거 대답해 줄 수 있다.
아니요, 아니요.
오.
동기들끼리 제복 입고 사진 찍거나 해서 올리면은 이제 막 친구들이 막 멋있다고 하고 해서 좀 <laughs> 으쓱 으쓱.
경찰법학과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는 약간 무게감이 있잖아요. 그만큼 전공 수업 책, 두꺼운가요?
법학과에 다니면 책이 이만큼 있어서 막 이제 법학과랑 싸우면 안 된다.
맞아. <laughs> 맞아.
막 전공책으로 막 싸우면은 막 책으로도 막 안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엄청 두꺼워가지고 거의 전공이 두 개 들은 날에는 이제 저희는 진짜 어깨가 이제
그런 얘기 있었어요. 네. 네. 싸울 수조차 없이 무거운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저희가 한 손으로 들을 때는
<laughs> 경찰 법학과는 공부만 하는 학과다?
절대 X. 네, 절대 X.
공부만 한 것 같지는 않고 다양한 활동을 해서 체력을 관리를 해야 돼서 유도도 하고 유도 MT랑 일반 MT도 따로 있어가지고 그런 거 놀러 가는 것도 잘 하고 그리고 저희 학과에서도 체육대회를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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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는 것도 잘 노는 학과.
네, 노는 것도 잘 노는.
그리고 이제 약간 이런 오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경찰법학과는 경찰만 준비할 수 있나?
제가 본 선배 중에는 군인, 장교 가신 선배도 계시고 법률사무소 이런 데 가신 선배들도 많이 계시고 처음엔 저도 경찰밖에 못하는 건가 했는데 선배들 보면서 길이 되게 많구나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
뭔가 기억에 남는 수업들이 있었나요?
형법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보통 뉴스 같은 거 보면은 저 범죄인데 왜 형량을 저렇게밖에 안 받나 이런 범죄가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배우면서 좀 뉴스 보는 시각도 달라지고 하는 그런 계기가 돼가지고 저는
저희는 이제 체력적으로 유도 수업을 좀 해요. 외부 교수님을 모셔서 이제 교수님과 함께 진행을 하는데 이제 이 친구랑 저랑 동기여가지고
네. <laughs> 아, 에피소드가 있군요.
네, 약간 에피소드가 있는데 저랑 이 친구랑 체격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네.
저희가 둘이 이제 딱 상대로 만나게 돼가지고 또 이제 하다가 이제 업어치기를 제가 했을 때 친구가 이제 또 아프다고 약간 하면서 또 이제 서로 또 돈독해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돈독해진 거 맞아요?
그때부터 머리가 좀 잘 안 돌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머리 좀 세게 박아가지고요.
경찰 법학과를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 수험생 친구들 어떤 말을 한마디씩 할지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경찰이 꿈인 애들은 이과 문과든 상관없이 오면은 좋다.
법 관련 공부를 하고 싶거나 놀면서 학교 다니고 싶으면은 저희 과로 오세요. <laughs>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오늘 너무 얘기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경찰법학과 모의재판 한번 경험해봤는데요. 정말 저에게 새롭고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수험생분들께도 경찰법학과에 대한 매력이 마구마구 올라갔을 것 같은데요. 정시 모집, 여러분들 경찰법학과 많은 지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